뭐야, 왜 안 받아?
자, 시작합시다, 시작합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또 서브로 하자, 그럼.
자, 공격할 사람.
뭐?
공격할 사람 왼쪽 가세요.
아저씨가 공격해요, 아저씨가 공격해요. 아저씨가 공격하죠.
아이샤 공격.
토스 하실 분 왼쪽 오른쪽 가시고, 서브 하실 분 여기 두 개 오시면 되고.
형도 이거 왼쪽.
나 공격이야?
우리 네 명이야.
아, 근데 공 차는 거 너무 오랜만인데?
나 진짜 오랜만에 한다.
아니, 다들 농구에서 손으로는 잘하는데.
맞아, 나도 진짜 오랜만에 쳤는데.
공을 발로는 차본 적이 없어.
<laughs>
서브하세요, 서브하세요.
다 개발이야, 개발.
이거 서브 아저씨 해봐요.
아, 내가 할까?
서브 한번 해봐요.
어이, 아, 졸로 가네.
에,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조심.
서브는 그냥 이렇게 뛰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서브하세요, 서브하세요.
아, 마음대로 해.
제가 뒤에 있을게요.
종류 많아.
여러분 공격 마음대로 하세요.
발등으로 차도 되고.
여기 뒤에서 해야 되나?
아, 이렇게 돼.
아, 해요.
서브는 살살 할게요.
이거 두 번 나오면 끝나는 거지.
아.
우와, 씨.
형, 형.
형 안 뛰어요.
<laughs>
우.
야, 이거 족구 이거 무릎으로 하는 거 안 되던가?
오케이.
무릎으로 해, 무릎까지 딱 무릎까지 될 거예요. 무릎 위면은 이제 끝, 끝, 끝.
어.
두 번 나오면 끝이고.
네. 그 다음에 헤딩이 제일 무난하긴 한데.
아, 헤딩도 가능하지.
헤딩이 제일 무난하지.
헤딩 돼, 헤딩 돼.
수비할 때 헤딩이 맞긴 해.
손은 안 되지, 그지?
손은 안 되지.
손 안 돼.
손으로 안 돼.
자, 점수 이제부터 11점 내기 어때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loser ball이야, winner ball이야?
어?
이거
Loser ball이야.
원래 두 번 두 번이었걸?
와, 농구 또 원래는 winner ball. 원래는 winner ball.
두 번 두 번 돌아가야지.
아, winner ball이야?
족구는 위너볼.
무조건 winner ball.
그럼 winner ball로 합시다.
무조건 위너였나?
11점 내기, 11점.
나 몰라.
나 기억이 안 나냐.
무조건 winner.
해요, 해요. 11점 내기.
잘하는 사람이 있어, 처음부터.
넘어온다, 넘어온다, 넘어온다.
넘어갔어. 아니, 안 막아도
아, 잠깐.
자, 한번 튕기고 땡!
되는데. 아니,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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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웃이겠네.
아, 이거, 라인 아웃 있지.
아, 오랜만이니까 선이, 아, 나오자 안 맞았는데.
야, 스승님, 저의 선물입니다.
그래도 열정.
약간 이 오랜만이다 보니까 선이,
갑니다.
이상민 우.
오.
나.
아니, 잠깐.
띄우고.
<laughs> 아니, 선 맞았어.
아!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 이거 손 맞으면 아웃이야.
선 맞으면 in이야.
선이 밖에
선 맞아, 선 맞아.
선 밖에 예, 2점.
밖으로 나오면 돼가지고.
예.
아저씨 좀 뒤로 아저씨가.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해요.
스핀 갑니다. 스핀 갑니다. 스핀 갑니다.
예, 예.
야, 스핀까지.
야.
그냥 뛰어, 위로 뛰어줘.
진짜네.
그렇지.
Nice.
토스, 토스.
한 뛰어줘.
Good,
그렇지.
그렇지!
good.
뛰어! 아!
가자, 가자.
아!
Good, good.
넘겨!
좋아, 좋아.
어떻게 넘겨?
아, 씨발.
오케이!
아, 가, 가, 가.
오케이, 오케이.
일단 넘기면 돼.
보다 한번 해라.
넘기면 1대2, 1대2.
일단 넘겨.
보다 한번 좀 해라.
넘겨, 넘겨.
네. 아, 가볍게.
형, 저 앞에 있어요. 뒤에 내가 받을게.
털이다, 딱.
그냥 위로 쭉 뛰어줘.
그치, 그치.
오!
오!
나와, 나와, 나와.
굉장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Good, good, 좋아.
오케이!
서브에이스, 서브에이스.
나이스.
선생님, 진정하시죠, 선생님.
아.
안 되네?
아이, 그냥 넘겨.
성민이 형, 여기 가운데 있어요.
아, 재밌다.
여기 가운데 있어요, 가운데.
재밌네.
내가 해?
뛰어도 돼.
가운데에서 그냥
같이 하는 느낌이야.
계속 번갈아 하면 되니까.
올려주면 그냥 넘겨, 그냥. 예.
그냥 다른 팀한테 주지
형이 그냥 위로 쭉 뛰어.
야, 우리 갈 때
말고 넘겨버려.
어,
그냥.
넘기거나 띄우거나 둘 중 하나만.
그렇지.
오!
오.
잠깐만, 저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들릴걸? 아, 근데 됐나?
아, 안 된다.
나가야 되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될 것 같은데?
나가야겠다, 나가야겠다.
손을 쓰면?
왜 안 돼?
아, 이게 안 들려.
나가야겠다, 나가야겠다.
땅이 있네.
아, 근데 걔랑 만나야 되네.
안 들려.
난 걔 싫어.
저기 왜 절로 가냐?
앉아. 꼬라.
어, 뭐야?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제가 뭐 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안 다니나?
아니, 그거 알아.
아, 얘네 좋아서 그래, 얘 좋아서 그래.
반가워서.
그거 알아. 근데 얘 지금 <laughs> 얘랑 딱히 접촉하고 싶지 않아. 더러워가지고.
솔직히 위생 때문에.
콩, 저 안에, 저 테이블 안에 있어.
꼬리 살랑살랑 흔드는 게 이게 좋아서 그래.
코코. 빵이야.
아니다.
공격적인 거 소리 죽는다.
그리고 머리.
군모 시절이었으면 내가 만졌겠는데.
조심해, 조심해. 바로 뒤에 있다, 바로 뒤에 있다.
와, 서브 아웃 당한 거니까
바로 뒤에 있다.
앉아.
다시 서브.
아, 서버 다시 자기가 해?
한 번 더 하자.
원래 한 번은 봐줘.
앉아.
아, 한 번은 봐준다. 아,
두 번, 두 개 넘으면
두 번
네.
안 돼.
하면 넘어가.
와.
근데 그냥, 그 뭐지, 그냥 높게 그냥,
항상 그냥 앞으로 오면 돼요.
꼭 이기려고 하지 말고.
맞아, 재밌게.
그냥 앞으로 나 좋네.
계속 이게 끊기는 게 재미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쪽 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걱정아, 원래 서브 처음에 힘 조절 힘들어.
원래 처음 하다가 감
자, 우리 팀 에이스 오시죠.
처음에 힘 조절 잘 안 돼.
지금 스코어 몇이지 근데?
우리 팀 에이스 오시죠.
3대1인가?
아니요, 아니요.
3대1?
야, 축구부가 서브였습니다.
3대1.
와, 에이스 떴다, 에이스 떴다.
<laughs>
난 배구함.
날라온다, 날라온다.
아, 발 잘못 맞았어.
아, 잠깐만.
아,
손으로 해도 돼?
아, 어? 안 되지 원래는.
아니, 아니. 다시, 다시.
그냥 재미로 하는 거지.
손으로 해야 된다고?
나 배구인 줄 알았다.
원래 손으로 하면 되죠. 배구야?
원래는 안 되는 건데 그냥 재미지.
한 번에 맞았어.
오, 각 잡는다, 각 잡는다.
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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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다시 한번 뛰어줘요, 뛰어줘요. 그렇지, 잘 뛰었다.
넘겨, 넘겨, 그냥 넘겨, 넘겨.
어이!
상민이 형 준비!
아,
아니, 내가
아니, 왜 이래 소심해졌어? 왜 이래 소심해졌어?
근데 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괜찮아.
예.
몇 번 안에 넘겨야 되는 거 없어?
세
뭐야, 한
아, 세
번까지 건드려도 돼.
3대2.
번까지야? 오케이, 오케이.
예, 세 번까지 건드려야 돼.
세 번, 세 번.
이해했어, 이해했어.
배구처럼.
오케이, 오케이, 콜.
여기다.
시작! 오, 서브 좋아, 서브
누나, 너다!
위로, 위로.
좋아.
받아라!
아.
어,
까비, 까비.
아.
아이, 까비, 좋았어, 좋았어. 받을 뻔했어, 받을 뻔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ice try.
괜찮아, 괜찮아.
민주당 상민이 형 서브 할게요.
누나, 너거다!
아, 서브 기가 막히다.
Good!
어, 넘겨, 넘겨.
됐다, 됐다.
그렇지!
오!
이거지!
오!
오!
빨리, 빨리. 어, 잠깐, 뒤로 가는데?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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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아!
아, 까비.
<laughs> 자세는 좋았다, 자세는 좋았다.
좋아, 좋아, 좋아. Nice
좋아, 좋아,
오.
try.
좋아.
거의 리베로야.
에, 나
오, 지금 맞추는 건데.
와, 근데 상민이가 살렸어.
안경을 벗고 할까? 안경 때문에 게임하기 좀 그렇긴
형님
잘하네.
다시
한데.
살려주세요.
바꿔요.
형이 할래요? 아, 나왔다.
잘하네. 야!
우리 팀 에이스 나왔다.
에이스!
야, 끝났다, 끝났다.
에이스 나왔다.
아니다.
우!
격렬하게 안 하겠지?
에어볼 아웃, 아웃,
가볍게 하면.
에어볼.
아웃, 아웃, 아웃.
서버, 서버. 어! 아깝다.
아, 이게
아.
안 나왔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한 번 더.
서브아웃이라 한 번 더 할게.
아, 아까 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우.
왜 이렇게 괜찮죠?
까비, 까비, 까비.
예, 우리 서브.
형 수학적 계산을 수학적 계산.
아시 할 거예요?
나
수학적으로 화물 던지는 내가 나왔다 나왔다.
응.
아시 서브 잘하네.
저쪽 에이스 나왔다. 에이스 에이스.
힘 조절이야, 힘 조절.
에이스 야 선출 나왔다.
좁은 데서 뜯기면 안 돼.
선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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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그렇지.
오케이, 안정적이야.
야. 미안 미안 미안.
헤딩 뭐
5대4.
죄송합니다.
5대4.
좋아, 좋아, 다 왔어, 다 왔어, 우리.
5대4, 5대4.
아, 우리 다 따라잡았는데?
5대4?
죄송합니다.
됐다.
어, 좋아, 좋아. 안정적이야.
어, 좋아. 잘 받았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위로 뛰어줘. 위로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됐다. 마지막.
아!
짧다.
아, 넘겼지, 넘겼지.
아!
너 넘어갔어?
아니요, 못 넘겼어.
안 넘어갔어.
아니, 아니, 원바운드 하고
아니 맞고 넘어가면 안 돼.
맞고 넘어가야 돼. 맞고 넘어가야 돼.
아, 그건 안 돼.
네.
5대5.
그래서 내가 달려간 거야, 지금.
아.
내 발이 10cm만 길었으면 너무 귀엽다.
그냥 넘길 거야.
운 좋은 줄 알아, 너희들.
6대4, 6대4.
운 좋은 줄 알아.
구나, 아웃이다.
아웃, 아웃.
오케이, 오케이. 6대5.
나와 나와 나와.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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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그거 해. 우와.
야, 야!
다 됐나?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어, 아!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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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
역시 서브했어, 서브했어.
7대5.
그냥 싸움만 하면 점수가 들어온다.
야, 6-6. 몰라, 이거 어떻게 될지.
오케이, 6-6.
훈이 힘 빼고 해, 힘 빼고, 힘 빼고. 가볍게. 톡! 그렇지.
그렇지.
Good, good.
이거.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헤이.
마이, 마이, 마이.
당겨, 당겨.
Good.
나이스!
오, 오,
우와!
오케이!
오, 된다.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역시, 역시.
허를 찔렸어, 허를 찔렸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이거 왕졌다.
팀플, 팀플.
자, 선생님 오시죠.
7-7.
지금 갑니다.
네, 잡아, 잡아, 잡아.
나. 헤이.
뛰어주고.
아!
어, 바로 한 기호. 나이스.
어? 넘겨.
어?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
자, 마지막. 위로, 위로, 위로.
꿈이다. 오, 뭐야 저기 있어.
넘겨, 넘겨! 그렇지!
뭐야 저거?
Nice, nice, nice.
아,
오케이, 오케이.
역시, 역시. 큰 웃음을 주신다, 또. 아유. 7대7.
아니 너네 보고.
야, 서브, 서브.
서브 하면 돼.
내가 싸워야 돼, 내가 말해.
어.
아, 빼고. 잘 바꿔, 잘 바꿔.
오.
이야.
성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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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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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잘 바꿔. 수비 상규 간다, 수비 상규.
그냥 발로 차기만 되지.
가볍게,
어.
그냥 여기 넘기면 돼, 넘기면 돼.
차서 이 네모한데 다 이기만 하면 돼.
그냥
내 마음에
그냥 넘겨 그냥.
가볍게 제가
네트
어.
좋은 상대.
넘기면 돼.
가볍게라니까요, 아저씨.
좋아, 가볍고.
형 머리.
어이? <laughs> 야.
살짝만 힘 빼고, 살짝만 힘 빼고.
야, 저 블랙홀 있다, 블랙홀.
이거 뒤에 벽이라서 살짝만 힘 빼야 돼, 살짝만.
야, 에이스 나왔다. 진짜 블랙홀 있다. 선생님 들어오세요.
내가 못하는 줄 알았는데.
오.
빠!
Good, good.
그렇지! 상민이한테 계속 한다.
<laughs> 야, 저게 같은 팀조차 속인다는 전설.
와!
아,
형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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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형님, 딱 케이스 형님, 딱 케이스 형님.
야, 일로 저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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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여기 저로 가야지.
와, 서브 잘 먹는다.
형님, 강민이 형님.
형 앞으로 가요, 앞으로 앞으로.
많이 사라졌네. 가자!
아, 이를 지켜줘야 돼, 지켜줘야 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뛰어줘 여기.
괜찮아.
아, 개그 역시, 개그 역시.
이게 넘어갔고, 가운데, 땅.
어, 좋아, 좋아.
아, 내가
아이씨.
헤딩.
이게 아닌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Good, good.
진짜
느낌 이상하다 이거.
그 헤딩 할 때 이마로 하는 게 좋긴 한데,
이게 원래
아, 앞쪽으로 해야겠다.
이게 헤딩이 치더라기
원래 이마로 해야 하는데, 근데 처음에 다 원래 머리로 하다가 그래.
오, 오케이, 오케이.
권장은 이마긴 해.
오케이.
근데 이마로 하기 너무 힘들어.
잘 뜨지 않아, 왜? 그니까.
<laughs> 잘 친데?
와,
뛰어주고.
와, 서브 왜 이렇게 안정적이야?
오케이.
뛰어.
넘겨, 넘겨.
넘겨 넘겨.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아, 까비 까비.
아, 야, 큰일 날 뻔했다.
아, nice try였어.
아, 이래서 공격은 헤딩 쓰면 안 되는 건데.
큰일 날 뻔했다. 와.
9대8, 9대8 몰라요 이거.
창규만, 창규만 봐.
상규만 넣는.
막기만 해, 막기만.
야,
어우, 씨.
콜은 달라.
나이스.
앞으로.
오케이.
예.
살린다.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근데 my bad, my bad, my bad. 좀 위로 뛰었었는데.
나배.
살릴 수 있었는데.
아, 이제 운동화가 아니라서 이씨.
아, 잘한다. 서브를 진짜 약간 받기 힘들게 잘한다.
서브 되게 잘한다. 민규가 민규 영어 잘하는데?
한방 넘겨야겠다.
이다.
아자, 아자.
회전.
오케이.
아, 잠깐만.
넘겨 넘겨.
여기요.
까비.
아, 오야, 너무 있어.
아니, 그냥 이 자세로, 그냥 앞자세로 한다. 앞자세로.
어, 내가 아까운데.
옆으로 안 돌려도 돼.
애매하다.
됐어요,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원래 초보자는 다 그래.
9대9, 9대9, 9대9.
그래 배우는 거지, 나?
축구부, 축구부.
나 근데 우리 서로 잘 주고 받는 거야.
선수부터 어떻게 해봐. <laughs> 선수부터 어떻게 해.
됐다. 뛰어줘. 그렇지.
오케이.
형이 넘겨, 넘겨.
잘 받는다, 진짜.
그냥 넘겨버려.
넘겨. 그냥 넘겨.
아, 헤디, 헤디.
안 돼, 그냥 안으로 넣어.
까비 까비.
괜찮아.
여기로 넣어도 돼. 여기 넣어야 내가 할게.
아, 아니면 다시 뛰어서 상민이 형이 끝내거나.
서브 하시죠.
10대 10대 9, 10대 9 매치.
야, 이 게임을 끝내놨다.
Air ball, air ball, air ball.
됐다! 됐다!
Good, good.
오케이.
넘겨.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바로! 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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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어.
잘 바꿀까?
다시
자리 바꿔서 할까?
팀 할까?
매치 바꿔서 팀은 그대로 하고.
아, 잘 바꿔서.
밸런스 그냥 딱히 안 건드려도 될 것 같은데.
재밌네. 의외로. 밸런스 맞는 것 같은데.
아, 재밌네. 상민이 형한테, 상민이 형한테.
아, 상민이 형 공격해야 돼.
발등으로 때린다.
내가 공격해야 돼.
민규는 발등으로 맞겠지?
발등으로?
근데 여기 좁아서 발등하기 너무 좁긴 해.
오케이.
아, 잘하네, 족구 잘하네, 아재.
아, 너무 세다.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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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게 아니, 안 맞았잖아?
선방의 느낌이 없잖아 있었지만.
안 맞았던 거 아니었어?
이거 아웃 아닌데?
라인 뒤 아니야?
아니야, 라인
아니, 아니었어.
선방의 느낌이 없잖아 있었는데.
아웃 아니야, 아웃 아니야.
이쪽 거.
아웃 아닌가?
라인 뒤.
예.
좁아서 그래.
맞아, 바퀴가 좀.
앞에서 뚫었어야 했는데, 좁아서 조금
어우, 상규족이 좋네.
근데 바퀴가 좀 힘들었어, 위치가.
애매했어.
라인이.
상규족이 좋아.
좋아. Good, 받아!
오.
받아, 안으로!
네네네네. 좋았다, 좋았다.
그렇지!
그렇지!
야야.
3개월 가자!
아, 에이! 그렇지!
나이스.
Good!
나이스!
와, 이거 인정.
아, 우리 공격 에이스 찾았다. 공격 에이스 찾았다.
공격 에이스가 있네, 여기 에이스 있네.
이상민! 이상민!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케이, 오케이.
Good.
아, 여기가 근데 엄청 시원하네.
아, 근데 빵도 되게 잘 떴다.
위로 뛰면 돼. 위로 뛰면 돼.
아니야, 그냥 대충 안에 넣어주면 누가 해줄 거야.
상민이 형을 지켜라 그랬다.
파이어!
좀 힘이 많이 들어갔는데.
오케이.
아니야, 이렇게 해야 돼.
나왔고. 안 닿았어?
야, 안 되겠어 이거.
어, in이야, in이야, in이야.
아니야.
아, 넘어왔어.
그냥 조금 조금 살짝 해서 여기 뒤에 벽 때문에 세게 하면 받기가 너무
아, 이거 좁아서 좁아서 좁아서.
오케이.
조금.
아니 저기 그러니까 저기가 아, 뒤가 좀 넓다.
아, 이쪽이 좀 뒤가 넓네. 콘크리트.
오, 받았는데. 까비, 까비, 잘 받았어, 잘 받았어.
와! 오.
몇 대 몇이야?
아,
야, 이거 잘하면 살릴 수 있었는데 이거.
아니, 조금만 들어가서 안 돼가지고.
3대 0, 3대 0.
조금만 들어가자.
3대 0. 야, 이거 살릴 수 있었는데. 잘하면.
여기가 좀 편하네.
여기 어.
계산하기가 좀 편하네.
너 너무 들어가가지고.
서브하기가 좋아.
오.
그럼 창민이
<laughs> 오.
헤딩하시면 되는데.
오.
아니, 뭐, 조금만 더 살려야 돼.
헤딩하시면 되는데.
형님 사랑합니다, 형님.
형 멘탈 나갔어요.
극복하자! 이상민!
아니 형 멘탈 나갔어요.
할 수 있어!
4대 0, 4대 0.
<laughs> 레이더 방에 제대로 들어갔는데?
어, 너
Good.
어, 갔어.
잘 받았다, 잘 받았다. 올려.
받고!
그렇지.
Good! Good! 한 번 더, 한 번 더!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나 잘 올리지 못해.
잘했어, 잘했어. 아, 내가 신발이 준비해서 발 힘 조절 못하고.
아니야, 안 나가기만 하면 대충 받으러 갈 수는 있어요.
원래 써야 된다. 힘 조절이 안 돼 이거 털 날린 거 이거.
어, 털 달린 거라서 이게.
털 날린 거 이거 힘 조절이 안 돼.
온다!
와,
너다!
아이.
패스가 휘어지는데?
헤딩, 헤딩!
아!
아이고.
잘못 받았다.
Good, good, good.
Good.
아, 이마가 낫네. 이마가 훨씬 낫네.
이마가 낫네. 아까 좀 더 들어 빠지면서 하는 게 더 좋겠는데, 여기가 진짜 어차피 좁아서 힘들긴 해.
어, 이마가 나. 한 번 더.
오, 튀는데?
아, 아직, 아직. 그냥 뛰어요. 이거 뛰어. 오케이. 바로 넘겨.
나이.
바로 공격! 오, good!
오케이. 오!
아, 안 맞았다. 안 맞았다. 괜찮아, 괜찮아. 어, 안 맞았다.
안 맞았다.
아깝다, 아깝다.
5대2, 5대2.
괜찮아, 뭐 3점쯤이야, 뭐 3점쯤이야.
맞아, 그래도 돼.
3점 차로 이긴단 마인드. 더 벌려보자 한번.
오케이.
야.
와, 좋다.
와, 어.
형.
오!
아이고, 까비, 까비.
와!
오!
까비.
까비, 까비.
저형.
야, 서버 미쳤다.
아니 저형 자기 때도 그냥 꼬라박아 버리는데.
야, 이거 진짜 선출이다.
발등 보여줘? 발등 쳐? 이게 근데 여기 너무 좁아서 발등은 좀 그래.
어.
오케이.
좋아.
높은 바운드.
야.
와이 와이 와이.
바로 오고.
뛰어주고. 형 찍어버려.
그치!
어, 높다.
Good!
어, 들어갔어.
됐다.
Nice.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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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뭐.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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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아, 또 천천히 주시네요.
Nice, nice.
애기 재밌지?
아까보다 훨씬 낫어.
훨씬 낫다.
확인해요.
재밌지?
Good, good. 좋아, 서브 좋아,
어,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좋아.
뭐야?
오.
오, 좋다.
오!
오!
뛰어.
올리고, 오!
그렇지. 아, 좋아.
아, 오케이. 바로 갔어.
오케이, 오케이, good.
가나?
아니, 뛰어요.
아, 야.
형, 화면 앞으로 밀어줘, 앞으로 밀어. 오케이, good, good.
그냥 자, 넘겨, 넘겨, 넘겨. 오!
오!
와!
막아버려.
근데 진짜 예상 못한 플레이다.
허슬 플레이 허슬.
허를 찌르는 플레이.
허를 찔렀어. 나도 찔려버렸다.
형님, 받으십시오, 형님.
점프!
아,
위치 선정 까비.
까비.
아, 진짜 너무 재밌네요.
아, 앞에 있어야겠다.
아,
야,
Good, good.
오케이. 아, 오케이.
아니야, 맞아, 맞아, 안에 맞았어.
맞아.
손, 아니. 맞아, 맞아, 손 맞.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뭔가
아니, 상민이 형이 한번 서브.
나?
형이 한번 해볼래, 서브.
가만히 있어.
그냥 넘기기만 한다는 느낌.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Good, good.
오케이.
좋아, 좋아. 엄청 좋아.
뭔가 진짜
와.
와.
스탠다드로 줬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Good, good.
9대2, 9대2.
가만히 있어.
한다, 한다. 어. 어.
너무 했는데.
뭐 끝나고 팀 바꾸면 되니까.
아, 그치. 어차피 로테. 오, 서브 좋다.
와, 수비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아이고. 10대2.
형님, 일부러 그런 거 아니죠?
스겜. 스겜.
매치, 매치, 매치.
형, 앞으로 가시죠.
형, 끝내자, 끝내자.
예.
오, 이제
그래, 가볍게, 가볍게.
11초 10억 이긴단 마인드.
선출도 뚫든. 오, 까비.
팀을 바꿔야겠다.
밸런스.
아, 나 지금 좋은 생각 났어. 아재하고 민종이하고 상민이 세 명.
아, 그래?
그렇게 셋이 해봐.
아, 그래?
축구보이.
그리고 코트 일단 바꾸고, 코트 바꾸고.
잠깐만, 축구 두 명인데 여기.
아, 그러니까 상민이 하고.
내가 근데
근데 뭔가 이쪽이 확실히 좀 더 유리하긴 하네.
와, 우리 저쪽이야?
어.
상민이 와 블랙홀이라서 안 돼.
나 어디야?